어, 안녕하세요. 어, 박원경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강제추행 치상죄에 관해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 저희 유튜브 채널 독자님께서 어, 댓글로 강제추행 치상죄에 대해서도 영상 제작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좀 요청을 해주셔가지고 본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이제 강제추행 치상이란 거는 이제 강제추행이든 강간이든 폭행 협박 이런 어떤 강제력 행사 과정에서 이제 발생을 합니다. 이와 같이 강제추행이든 강간이든 뭐 준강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과정에서 어떤 상해가 발생한 경우 상해에 대해서 고의가 없을 때는 강제추행 치상 내지 어, 강간치상죄가 성립을 하고, 어떤 과정에서만 이제 발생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추행 미수나 강간 미수 상황에서도 이제 강제추행 치상, 강간치상 이렇게 이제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추행이나 강간을 피하기 위해 어떻게 도망가다가 넘어졌다, 이렇게 해서 다치게 됐다, 이런 경우에서도 당연하게 이게 치상죄가 성립이 됩니다. 물론 이제 고의로 상해를 발생시킨 경우다라고 한다면 강제추행 상해, 강간 상해죄가 이게 성립이 되고, 치상죄든 뭐 강간 상해죄든 형량은 같습니다. 이제 무기 또는 오 년 이상, 이제 고의가 있던 없던 강간이나 추행으로 인한 어떤 상해의 위험성이 실제로 발생했다라는 이유에서 이 형량이 같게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강간죄는 삼 년 이상의 징역이고, 강제추행죄는 일월 이상 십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제 뭐 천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 이렇게 이제 법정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고의든 혹은 뭐 고의가 아니든 상해가 발생하게 되면 이게 치상죄로 들어가게 되면 무기 또는 오 년 이상이 됩니다. 형량이 갑자기 굉장히 높아지게 되죠. 특히 하한이 무기 또는 오 년 이상이라는 하한으로 굉장히 높아지게 됩니다. 또 강제추행죄는 이제 벌금형도 이제 가능한데 치상죄가 되면 최소 오 년 이상의 징역이 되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이게 어느 수준인지 설명을 드리자면 형법상 살인죄의 형량이 사형, 무기 오 년 이상의 징역입니다. 보통 이제 사형이 선고되지 않는다라고 보면은 무기 또는 오 년 이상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살인죄와 어, 형량이 이제 같아지게 되죠. 그래서 이런 문제 때문에 판례에서는 치상죄의 상해를 좀 좁게 해석을 합니다. 가령 강간 치상죄에서 일 주 또는 이 주 정도 이런 상해에 대해서는 별도로 치료를 요하지 않고 일상생활에 뭐 지장이 없는 정도 경미한 상처, 이 부분은 일반적인 상해와 다르게 상해로 보지를 않습니다. 일반 상해죄에서는 상처가 발생을 하면 그 자체로 이제 상해죄가 되지만 강간치상죄에서의 상해는 요 정도 수준일 때는 이제 상해죄로 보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실제 저희가 변호했던 사건에서도 최대 한 이 주, 전치 이 주 정도의 경미한 상해다, 또 진단서만 발급받고 별도로 뭐 치료나 투약을 하지 않는 것이 확인이 되면 치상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다퉈가지고 무죄를 선고받고 강간이나 강제추행죄만 성립시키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상해의 경우를 좀 이제 나눠서 이제 살펴보자면, 성병 감염의 경우로 우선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강간을 했어요. 그러면 성관계가 있었다라는 건데 그 과정에서 어떤 상해로서 성병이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뭐 실제 강간으로 인해서 성병이 감염되었다라고 하면 강간치상죄가 이제 성립이 될 수가 있는 것이겠죠. 근데 문제는 이제 강간행위라는 게 가해 행위로부터 이 성병이 감염되었다라는 것을 입증하는 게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원래 해당 성병이 아예 원래 없었다라는 점이 입증이 되어야 되는데 또 이 부분이 또 쉽지가 않고, 성병이 감염되었다고 하면 가해자랑 피해자 이후 성병이 동일한 원인으로 이게 발생이 된 거다라는 부분이 연관성이나 이런 부분을 입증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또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정신과적 상해, 뭐 우울증이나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이런 것들이 좀 문제가 되는데, 강간이나 강제추행을 당해서 어떤 정신적 충격을 받아서 정신과적 진료를 계속 받고, 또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 진단을 받아서 강간치상죄나 강제추행 치상죄로 이게 문제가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수사 과정에서도 좀 문제가 될 수가 있고, 그런데 이 역시도 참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제 어떤 모 형법 교수님이 강의에서 말씀해 주신 건데, 강간이나 강제추행을 당했다라고 하면 정신적으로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고, 또 만약 받지 않는다면 또 오히려 더 정신적으로 이상이 있는 거 아니냐, 그러니까 당연히 정신과적 상해가 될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뭐 모순점을 지적하신 것 같습니다. 또한 과거 비슷한 정신과적 뭐 진료, 뭐 우울증이나 이런 거로 받아왔고, 그 와중에 이제 강간이나 강제추행이 발생한 것이라고 한다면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가 강간으로 인해서 발생한 거냐, 강제추행으로 발생한 것이냐, 이게 좀 애매한 경우들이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이런 문제 제기를 하면 형사재판에서는 과거 진료한 내역, 과거 증상, 혹은 뭐 그 해당 사건 발생 이후 진료 내역 등을 보고 어떤 중요한 원인이 되었다, 강간이나 강제추행이 그렇다고 한다면 정신과적 외상, 어, 강간치상이나 강제추행 치상으로 좀 인정하는 추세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피해자 측이라고 한다면 정신과적으로 힘들면 참지 말고 수사 재판 중에도 계속 진료받으라고 저희는 권해드립니다. 뭐 필요하면 뭐 입원 치료도 받으라고 권해드립니다. 이런 부분들이 나중에 강간치상이나 강제추행 치상을 인정하는 중요한 근거가 되기도 때문입니다. 원래는 이제 강제추행 치상이나 강간치상죄를 해서 어떤 상해 부분을 엄격하게 판례에서 인정한 이유는 이천십삼 년 유월 이전에는 강제추행이나 강간죄는 이제 친고죄였습니다. 그래서 당사자 간의 합의, 고소 취하만 되면 수사나 재판이 이제 종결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강간치상죄나 강제추행 치상죄로 이 치상죄가 문제가 되면 이게 비친고죄, 친고죄가 아니게 되기 때문에 합의나 고소 취하를 해도 수사나 재판은 진행이 됩니다. 이러한 중요한 차이점 때문에 상해죄를 좀 엄격하게 본 이유도 있었습니다. 지금 뭐 친고죄는 다 폐지가 됐지만 여전히 형량 자체가 중요해지기 때문에 상해 부분을 좀 엄격히 판단하는 것은 현재 뭐 판례 경향인 건 분명하게 맞는 것 같습니다. 구독자께서 뭐 댓글로 뭐 강제추행, 치상 관련해서 영상 제작을 요청하셔서 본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실무에서도 굉장히 많이 좀 뭐 논란도 되고 문제도 되고 또 무죄 여부, 다툼의 여지가 분명히 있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본 영상과 관련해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면 언제든 문의 주시고 또 제안 주시면 저희가 또 반영해서 영상 제작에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